쌤, 제가 요즘 고민이 있어요. 저 요즘 운동도 진짜 열심히 하고 식단 관리까지 다 하는데 살이 잘 안 빠져요. 저보다 많이 먹는데 살 안 찌는 사람들 보면 진짜 세상에서 제일 부러워요.
체질에 따라서 많이 먹는데도 안 찐 사람이 있고 덜 먹는데도 많이 찐 사람이 있거든요. 그 체질을 갖다가 개선을 시켜주면 되는데, 소화가 느린 사람 같은 경우에 살이 더 찔 수가 있어요. 적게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된다라고 느껴지는 사람들 같은 경우 또는 변비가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적게 자주 먹어야 되고 또 소화를 돕는 걸 먹어야 되고 먹고 나서 가벼운 산책해줘야 되고 먹고 바로 누우면 안 되는 거, 그걸 갖다 지켜줘야 돼요.
할 게 되게 많네요.
진짜 많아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 요소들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비타민 D 부족 아니면 마그네슘이나 철분 부족으로 가게 되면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런 살이 더 찔 수가 있게 되거든요. 또는 근골격계 문제가 있어요. 우리 몸이라는 게 모든 게 다 잘 움직여줘야지만 살도 빠지고 하는데 안 움직이다 보니까 살이 더 찔 수밖에 없거든요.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생각하는 양보다 적게 먹어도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잘못된 나한테 맞지 않는 처방약을 갖다 먹는 사람들, 그런 약을 갖다가 나랑 안 맞으면 또 살이 찔 수가 있어요. 좀 더 소화력을 높이고 그 다음에 면역성도 높일 수 있는 운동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등 근육도 사용하고 팔 근육도 사용하고 다리 근육도 사용하고 전신에 이제 분절 운동도 시켜주는 거거든요. 숨 들여 한번 내쉬면서 스탠딩 롤다운 있잖아요. 그 형태로 먼저 내려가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하나씩 내려가서 접고 팔 딱 잡고 기어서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푸시업 놓고 힘들어요. 다시 기어 들어오고 천천히 올라오시면 되고요. 네, 다시 한 번만요. 놓고 무릎 구부리시고 살짝 짚고 앞으로 나가서 푸시업 올라와서 다시 살짝 무릎 구부리고 올라오면서 말면서 쭉 펴 올리시고 그렇죠. 알겠죠?
네.
7번 하시고 내가 정말 할 수 있겠다 그러면 이걸 3세트 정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내 등 뒤랑 모든 걸 다 피는 동작들이거든요. 이름은 스완 다이브라는 건데 엎드려 보시고요.
숨 들여 마시고 팔로 상체를 이렇게 세워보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들여 마시면서 반동을 앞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 오뚜기처럼 다시 올라올 거거든요.
네.
다리 양쪽 딱 드시고 네, 시작해 볼게요. 그렇죠. 이제 날라보세요. 날개 쭉 펴시고 그렇지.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해서 7번 동안 한 세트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요번에 하는 동작은 이제 우리가 앞쪽도 강화시키고 뒤쪽도 강화시켰으니까 측면을 강화시킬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사이드 플랭크 자세를 갖다가 베리에이션이라는 것을 줘가지고 할 거고요. 먼저 살짝 무릎 구부리세요. 시작할 때 네, 팔로 어깨 아래로 놓고 얘랑 얘랑 같은 선상 되게 하시고 측면을 갖다 쫙 딱 세워주세요. 다리 쭉 뻗어보시고 이제 네, 손을 위로 보시고 그래서 살짝만 둥글게 내려갔다가 예, 다시 펴시고 다리 들어 올려 보시고 예, 바로 다시 한번 살짝 아래 보고 돌아오시고 다리 들어 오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측면을 갖다가 만들어주는 거고 예, 조금 더 어깨를 딱 펴시고 고개 당겨가지고 예, 살짝만 내가 머리 조금만 잡아 당길게요.
네.
예, 그래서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